BCSPCA는 코로나가 끝나면서 개와 고양이를 버리는 숫자가 증가하자 센터로 들어오는 동물들 보호가 벅차다고 말하며 6월 20일부터 30일까지 성인 고양이 입양비 50%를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로리초틱 BCSPCA 통신총괄은 올해 한 번에 100마리의 고양이가 구조되는 많은 사례에 대응하고 있어 우리 보호소는 고양이 보호가 벅차다고 말했습니다. 로리는 이달에 북부 BC 지역에서 120마리의 고양이들을 데려왔고 이런 종류의 사건들이 BC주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말하며 매년 이맘때면 들어오는 동물들로 항상 바쁘고 이들의 보호를 위해 시설과 보호 비용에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입양 대상 고양이들은 히말라얀 고양이 12마리를 포함해 최근 구조된 120마리 이상의 고양이들입니다. 고양이 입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BCSPCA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더 자세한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